안녕하세요. 복된 아침 카톡 묵상 보내드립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므나라는 단위는 100데나리온, 즉 당시 노동자들의 100일치 급여라고 합니다. 요즘 시세로 하면 10,000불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귀족은 먼 여행을 떠나면서 10명의 종들에게 각각 10,000불 정도의 종잣돈을 맡겨두고 떠난 것입니다. 그 주인이 돌아왔을 때 첫 번째 종은 10므나, 즉 10만 불을 남긴 것이고 두 번째 종은 5므나, 즉 5만 불의 이익을 남긴 것입니다. 이 비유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달란트의 비유와 비슷하죠. 다른 것은 모든 종이 똑같은 액수의 돈을 받았다는 것과 돈의 단위가 달란트보다는 적은 므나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한 달란트는 노동자들의 15년에서 20년치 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그것에 비해 100일치 임금인 므나는 한참 적은 것이죠. 비유에 나오는 돈의 액수를 보고 어떤 주석가는 마태의 공동체가 누가의 공동체보다 훨씬 부자들이 많은 공동체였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인에게서 받은 돈이 10,000불이 되었건 100만 불이 되었건 중요한 것은 이득을 남겨야 한다는 것인데요. 물론 예수님께서 장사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려 이 비유를 이야기해 주신 것은 아니죠. 주인의 돈을 잠시 맡게 된 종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생명을 선물로 받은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득을 남겨야 한다는 것은 이렇듯 귀한 선물을 받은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뭔가 소중한 이윤을 남기고 세상을 떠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하늘나라를 위한 소중한 이윤, 여러분은 그 어떤 이윤을 남기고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돌려드릴 이윤이 있으십니까? 이웃과 가족들에게 나눠줄 그러한 이윤은 또한 있습니까? 어느 시인은 빈손으로 세상을 떠날 때 부끄러움이 와락 앞을 가로막을 사람이 너무 많은 것이다 라고 한탄했는데, 혹시 그렇게 부끄러움 가운데 인생을 나누고 남긴 것 없이 떠나게 되지는 않을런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귀한 생명의 유산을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남기셨습니다. 단 한 사람에게라도 이와 같이 귀한 생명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오늘도 열심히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문득 안도현 시인의 너에게 묻는다 라는 시가 생각나네요. 이렇게 쓰여져 있죠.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몇만 달란트보다도 소중한 선물로 받은 저희의 삶, 오늘 하루만큼이라도 뜨겁게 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혹시나 힘들게 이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 대충 살아볼까 하는 마음이 들었었다면 주님 새로운 열정과 열심을 저에게 허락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가만히 땅에 묻어두고 수건으로 쌓아두기에는 너무나도 아까운 저희의 삶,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짐을 통해 백배 열매 맺게 되는 진리 앞에 두려워하지 않기를 기도하오니 오늘 타오르게 하시고 썩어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심히 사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